오늘의 사자성어 동호지필, 감동할, 동, 여우, 호, 갈, 지, 붓, 필. 동호의 붓이라는 뜻으로 사실을 숨기지 아니하고 있는 그대로 적는 것을 이르는 말입니다. 중국 춘추시대 진나라의 사관이었던 동호는 진실을 기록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의 이야기와 정의에 대한 그의 불굴의 의지를 따라갑니다. 영공은 백성들에게 무거운 세금을 부과했고 사치스런 생활을 즐겼습니다. 어느 날 영공은 곰 발바닥 요리가 마음에 들지 않자 요리사를 처형하고 그의 시체를 바구니에 넣어 조정 안을 끌고 다녔습니다. 조순은 영공에게 조심스레 다가가 간언합니다.
임금님, 백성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폭정은 결코 길이 지속될 수 없습니다.
그러자 영공은 자신이 하는 일을 사사건건 간섭하는 조순을 죽이려 했으나 번번이 실패하였죠. 영공의 분노를 피해 조순은 다른 나라로 도망쳤습니다. 그러나 국경에서 폭군 영공이 시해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그는 곧장 도읍으로 돌아왔습니다. 동호는 재상 조순이 군주를 시해하다라고 기록했습니다. 이에 조순은 크게 화를 내며 항의했지만
대감께서 직접 시해하지는 않았지만 당시 대감은 분명히 국내에 있었습니다. 또 돌아와서도 그 범인을 처벌하려 하지 않았으니 이 책임은 분명히 대감에게 있는 것입니다.
동호의 말에 조순은 이치에 맞다고 느꼈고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이처럼 동호는 권력 앞에서도 진실을 기록할 수 있는 용기를 가졌고 조순 역시 법을 지키기 위해 모든 일을 순순히 받아들인 대부였습니다.